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국방인재아카데미 김동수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의 2018년도 사관학교 육사, 해사, 공사 1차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국방인재아카데미와 인연을 맺은 것은 군 장기 복무자와 군 전직 교육부터 지원 교육을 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또한 현재는 대학이나 정부기관 또는 대기업에서 리더십 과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육사 입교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시고 노고가 많으셨던 학부형님들께 고생의 노고와 인사를 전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앞에 2차 면접시험의 마지막 관문이 남았습니다. 아시다시피 2차 시험은 모집 정원은 남자는 4배수, 여학생은 6배수 이상의 선의의 경쟁을 통해 명예로운 사관생의 길로 확정될 수가 있습니다. 사관학교 입시 요강에 나와 있는 대로 전형 구분에 따라 최종 선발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2차 시험은 면접과 신체검사, 체력 검정 등 최근에는 각군 사관학교에서 정시 선발을 축소하고 우선 선발의 비중이 커짐으로 최종 면접에서 변별력이 커서 당락을 좌우하는 큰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장차 위국 헌신하는 군을 이끄는 정예 장교를 양성하는 사관학교에서는 이러한 잠재력과 역량을 갖춘 신입생들을 선발하는데 면접시험이 주된 목적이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면 면접시험을 누구나 잘 봐야 된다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관념에서 보게 되면 누구나 알고 있는 요소는 막연할 것입니다. 어떻게 자신을 돋보이게 하고 방법과 표현 등을 소개하게 되는데요. 심리학자 분석에 의하면 우리 인간은 첫 인상이 크게 좌우된다고 하는데요. 그 시간도 약 15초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면접관과 첫 대면에서도 자신감 있고 호감 가는 대상자로 각인을 받으려면 여러분을 첫 대면에서 여러분의 정보를 나타내야 됩니다. 즉, 면접을 볼 때 시선과 눈과 눈썹, 특히 치아, 복장, 몸짓, 머리 모양, 그런 표정의 시각 이미지가 전달되어야 됩니다. 이는 말보다 큰 비중이 55%에 차지한다고 합니다. 표정 하나만 보더라도 면접관들은 그 여러분들의 표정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얼굴이 상대방에게 어떠한 호감을 주는지, 여러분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면접을 보고 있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밝은 표정을 어떻게 연출하는가? 말로는 쉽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면접관 앞에서 밝은 표정을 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훈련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외모는 선천적으로 타고나지만 여러분들이 면접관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인상은 선천적인 것보다 여러분들의 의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면접을 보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훈련을 통해서만 여러분들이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각자 개인들의 차이가 있지만 외모를 잠재 능력을 지닌 사관생도의 표상을 맞추기 위해서는 영향을 요소들, 즉 시선과 눈과 눈썹과 치아와 복장, 몸짓, 머리 모양 등 개인차에 맞게 먼저 개인 checking을 하고 개인에 맞는 이미지 메이킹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의 생김새가 다 다르겠죠? 어떤 분은 둥근형도 있고 계란형도 있고 각각의 얼굴이 다 다릅니다. 얼굴에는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 이런 형태에 따라서 돋보인다고 하는 그 포인트가 무엇냐에 따라서 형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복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키가 큰 사람, 뚱뚱한 체형, 마른 형태, 또 키가 작은 사람의 체형에 따라서 복장의 특색이 달라져야 하고 인사할 때도 유의사항이 반드시 있습니다. 예로 키가 크면 키가 큰 사람이 자세가 인사할 때 머리만 숙여지는 인사 형태가 되는데 이것은 참으로 어색하지 않겠습니까? 키가 큰 사람이 머리만 숙인다고 그게 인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또 키 작은 사람이 겸손하다고 머리를 너무 숙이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도 훈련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또 다른 요소 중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걸음걸이를 어떻게 할 것인가? 자세를 어떻게 취할 것인가? 선자세, 앉은 자세, 또 면접을 보기 전에 대기하는 자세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개인차들로 인해서 평가기관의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사관학교를 입교할 때 많은 노력을 했지만 이것은 의지를 나타내는 표현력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답변에 대한 요령입니다. 면접관이 사관학교의 지원 동기의 질문을 받고 대답하는 요령, 면접관이 명확한 동기가 돋보이는 응답법, 그리고 표현, 그리고 여러분들이 답변을 하는데 그 보이스 칼라입니다. 목소리의 음량과 음질과 음색이 다 달라야 합니다. 패기 넘치는 음색만 가지고는 될 수가 없습니다. 음색에도 강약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훈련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이지 평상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도저히 높은 점수를 맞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집단 면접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사회성과 적극성이 돋보이는 토론 기법 요령도 여러분들이 훈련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사회성이 결여된 것이라면 토론에 대한 종합적인 유의사항을 이번 국방인재 아카데미의 캠프를 통해서 시간을 최대한 단축하고 경제 원칙에 따라서 압축된 논제를 정리하고 논리성 있는 표현 지도가 각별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면접에 관련된 포인트와 세부 심층 내용을 중심으로 과거 사관학교에서 또는 군교육기관에서 면접관을 맡은 전문가가 우리 국방인재 아카데미에서 여러분들의 교육을 통해 면접시험과 시험장에서 평가되는 내용을 중점적으로 지도를 할 것이며, 중요한 점은 면접평가 요소와 기준에 맞추어 개별 지도를 해 나갈 것입니다. 이번 사관학교 면접특강 캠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관학교의 입교와 꿈을 이루시기 바라며, 단지 이번 교육이 사관학교 입학을 위한 정보와 요령이기보다는 입교 후 리더십 개발과 생도들의 역량 강화에 밑바탕이 되도록 하는 교육은 물론이거니와, 특히 사관생도의 육사생들과 공사 해사 그런 생도들의 가슴엔 조국을, 두뇌는 세계로 호국 간성의 요람의 합격을 기원드리며, 여러분들의 수험생 여러분들의 화이팅과 선전을 기원드리면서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번 국방인재 아카데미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피월승을 기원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